오렌.
핑키, 이리 와, 안아줄게.
힘이 엄청 세다.
핑키가 엄청 가벼운 거지.
아이 참.
음, 고마워.
너무 멋있어. 저 멋진 남자는 누구지?
누구세요?
너 누군데 오렌에게 뽀뽀하는 거야? 내 맘이야.
핑키, 진정해.
뭐? 너 말 다 했어? 정정당당하게 겨루자.
그래, 먹방으로 결정하는 거야.
응. 내가 이겨주겠어.
핑키 먹는 모습도 귀여워.
매워!
눈이 안 보여.
어, 오렌 미안해. 오렌 괜찮아?
고마워.
이 정도는 기본이지.
헤헤헤.
오렌 좋아하지 마.
헬라, 나도 맛볼 수 있을까?
응, 당연하지. 오렌 많이 먹지 마.
이거 맛있는데.
나도 먹어야겠어. 둘이 너무 즐거워하는 거 아니야?
핑키, 뭐 하는 거야?
핑키 너.
어, 그 아이스크림이 엘라 너랑 비슷하게 생겼어.
나도 먹어야겠다. 더 차가워져라! 차가워진 거 맞아?
어, 핑키, 내가 도와줄게.
오렌 고마워. 다음 음식을 먹어볼까?
맛있어?
맛있지?
음, 핑키가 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.
오렌, 내가 더 즐겁게 해줄 수 있어.
아, 나 설레고 있니?
설레지 마! 으아, 따가워!
아, 뭔가 아쉽다. 원샷 가자! 네.
어, 오렌 미안해. 숨쉬어, 오렌.
하,
다행이야.
또 도와줬네.
오렌은 저런 거에 넘어가고 서운해. 오렌, 나 좀 봐봐.
핑키.
뭐 하는 거야? 난 민초맛 쿠키나 먹어야지. 왜? 입 닦으려고? <laughs> 무슨 이를 닦아? 응? 가버렸네. 젤리나 먹어야겠다. 너도 아니야? 부탁할 때 뭐라고? 벨라를 혼내줘. 이게 어떠냐? 내 아름다운 얼굴이 너무 아프잖아. 핑키, 너도 당해봐.
눈에 안 들어갔어?
용서 못해. 으아, 너무 뜨거워. 오렌, 나 예뻐?
핑키야, 진정해!
너무해. 그렇다고 도망가 버리냐고.
드디어 잠들었네. 어른은 없겠지? 그래, 얌전히 잠이나 자라. 아, 조금 더 자도 되는데.
아빠, 엄마!
에, 이런. 에,
아가야! 어, 울지 마렴, 아가야.
그거 검은 괴물이 나타났어요.
어. 악몽을 꿨나봐.
많이 무서웠겠다.
너무 무서워요.
아, 마이마이 먹방 대결로 달래주자.
맘마?
좋은 생각이야.
맛있는 거 많이 줄게. 가자. 무엇을 먹으면 좋을까?
뭐든 좋아요.
뭘 먹을지 고민이라고? 오케이. 그건 나에게 맡겨.
와, 이게 다 뭐야?
맛있는 게 생겼어.
라라라라라. 그럼 이만.
응? 오, 냄새 좋은데?
시켜서 줄게.
브로드 너무 세게 뿌렸어.
원래 주고 싶은 마음에. <laughs>
그럴 수 있지.
맛있어요.
음, 역시 이 맛이야.
면이 좀 덜 익었는데? 이건 다 방법이 있지.
릴리는 너무 똑똑해.
신기하다. 그런데 괜찮은 거죠?
걱정할 필요 없이 완성.
우와!
천천히 먹어.
잘 먹으니까 보기 좋다.
너무 잘 먹네.
우와, 엄청 통통하다.
그러게, 너무 맛있어 보여.
더 맛있게 먹자.
우와! 저도 주실 거죠?
더 맛있어져라.
매워 보였는데.
너무 매워! 브로드, 너 무슨 짓을 한 거야?
헤헤, 더 맛있지 않아?
난 매운 거 못 먹는다고.
그럼 이건 같이 먹자. 세 개씩 먹으면 되겠는걸?
고기다.
내가 나눠줄게. 네!
저걸 한 입에 다 먹다니.
나도 먹고 싶었는데.
미안해요.
그럴 수도 있지.
괜찮아. 남은 음식도 같이 먹자.
어, 진짜 달아 보인다.
자, 먹어봐.
아,
아, 음, 입에서 녹아버렸어요.
내가 먹었었나?
목이 좀 마르네.
아빠, 이거랑 같이 먹을 수 있어요?
안 먹어봤는데 먹어볼까? 이걸 여기에 넣어서. 음, 맛이 괜찮은데.
괜찮은 거 맞아?
어, 나 폭발한다!
그렇게 먹으면 위험하구나.
위험하긴 재밌기만 한데. 네, 네, 릴리. 선물이야. 네.
몸이 이상해.
<laughs> 맛이 어떠냐? 이제 단 둘이네. 나랑 가자.
아, 싫어요. 아!
아! 내, 내 머리! 아가야, 우릴 구해줬구나.
너무 고마워.
사랑해요, 아빠, 엄마.
노래 잘하는데?
신기하다.
이것도 좋아할까?
징그러워.
어?
핑키야, 가자.
얘들아 가지마. 해치지 않아.
누가 널 좋아하겠어, 세미. 불쌍해라.
너 말 다 했어? 블랙 거기서.
여긴 못 따라오겠지? 놀리는 건 재밌어. 에?
블랙 찾았다. 방금 장난친 거 사과해.
세미에미 미안해! 마이마이 먹방 대결로 봐주면 안 될까?
음식은 준비했겠지?
당연하지. 내가 이기면 용서해줘. 그럼 먹어볼까?
그 떡볶이 매워 보여.
으아!
위험했어, 블랙.
안 다쳤으면 됐지.
내가 참자.
어, 비비면 맛있겠는데?
음, 새콤해.
나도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지. 음, 맛있는데.
응? 왜 갑자기 잘 먹지?
아까는 매운 척 한 거니까.
오, 주먹밥이다.
내 거는 돈마호크.
우와, 맛있다.
음.
블랙, 나도 한 입 주라.
싫어, 안 줘. 이건 내 거야.
역시 고기야. 너무 부드럽잖아.
뺏어 먹으니까 맛있냐? 네.
너무 맛있어.
에휴, 빵이나 먹어야겠다. 이건 진짜 공포의 맛이지.
공포의 맛? 그게 무슨 맛인데?
이런 맛이지.
어, 무서워.
어때?
무서운 건 내가 더 잘하지.
네! 꽤 하는데.
<laughs> 블랙,
왜 불러?
나랑 바꿔먹지 않을래?
그래, 바꿔 먹자. 아, 이게 뭐야?
<laughs> 재밌어라.
이러려고 바꿔 먹자고 했구나.
음, 시원해.
난 재미없. 아, 진짜 대단하다, 세미에미.
왜? 많이 화났어?
어, 나도 한 입만.
안 돼! 이건 내가 먹을 거야. 한 입에 다 넣어야지.
너 다 먹어라. 이게 뭐야? 너무 작잖아.
진짜 작다.
커져라, 햄버거!
오, 진짜 커졌네.
너도 햄버거 먹고 싶었어?
아니, 난 껌 먹어야지.
부러운 거 다 알아. 에...
우와, 떠오른다.
이제 내려와.
으, 어지러워.
왜 아쉬워?
놀리니까 재밌지?
난 소시지나 먹어야겠다.
블랙 잘 먹는다. 이것도 먹을래?
나 주는 거야? 좋지.
다 먹어도 괜찮아. <laughs>
으아!
오, 진짜 됐잖아.
안 돼! 내 몸 돌려줘!